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이번 주 한눈에 보는 미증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이와 같고요. 3월 FOMC를 앞두고 영향받을 투자자산, 미국 차트 분석가 의견, 나스닥 100 ETF 하방 리스크는 무엇입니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3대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지난 한 주 핵심 키워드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3월 FOMC를 앞두고 금리 인하 시기가 후퇴하는 거 아니야? 라는 것이 시장을 지배하면서 주식시장에 하방 압력을 줬는데요. 또한 지난 금요일은 내 마녀의 날이었습니다. 먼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CPI와 PPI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시장을 압박했는데요. 아래 표를 보시면 예상치보다 대다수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PPI 전년비는 2023년 9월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첫 금리 인하 시기가 점차 뒤로 가면서 기술주 위주의 하락이 더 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에 3월 FOMC가 열리기 때문에요. 시장에서는 3월 FOMC 점도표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를 보시면 눈에 띄는 것은 2년물, 10년물 국채금리가 한 주간 큰 폭 상승을 하였고요. 또 한 가지는 원유가 80달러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요 지표 주간 등락률 보시면 2년물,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5% 주간 상승률을 보이면서 역으로 주식시장을 압박했고요. 또 이와 연관 있는 금이 주간 하락 조정을 보였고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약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S&P 업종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요. 그동안 상승을 주도했던 경기소비재, 통신서비스, 기술업종이 하락을 보였고요. 유가 상승에 따른 에너지 업종의 상승이 눈에 띕니다. 또한 국채 수익률 상승으로 부동산 업종이 가장 큰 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체크포인트는 상당히 많은데요. 핵심은 3월 FOMC입니다. 19일에서 20일 열리게 되는데요. 시장에서 특별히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12월 FOMC 대비 점도표 변화가 어떨 것인가에 시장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12월 점도표에서는 금리 인하가 세 차례에 75bp를 인하한다라고 했는데 이것을 그대로 유지를 할 것인지 아니면 변화가 있어 두 차례로 낮출지 여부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12월 점도표와 같이 그대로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불확실성 해소 관점에서 주식시장은 화답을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이와 같이 변화를 보인다라고 하면 주식시장에 가격 조정이 나올 것으로 대다수 예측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엔비디아의 GTC 컨퍼런스인데요. 현 증시 상승을 이끌고 있는 AI 대장주 엔비디아가 신기술이나 신제품이 투자자들의 높아진 기대치를 충족시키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인해 차익 매물이 나올지 아니면 시장을 주도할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실적 발표인데요. 반도체 기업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20일 장마감의 실적 발표를 하고요. 나이키, 세계 경제의 바로미터라는 페덱스가 21일 목요일 장마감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이 부분 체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유가 동향인데요. 인플레이션 지표가 하락세를 멈춘 가운데 유가 동향에 대해서도 관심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월 FOMC 회의입니다. 3월 19일에서 20일이 있는데요. 12월 점도표를 갖고 와봤어요. 12월 점도표를 보면 올해 중간값이 4.6%, 2025년 3.6%인데 여기에 변화가 있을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12월 FOMC에서는 올해 정책금리를 75bp 인하하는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19명 위원 가운데 11명이 3번 이상 인하를 이야기했고 8명이 2번 이하 인하를 예상했는데 이 부분이 변하는지 체크가 필요합니다. 2번 이하 인하가 더 많아진다라고 하면 시장에 좀 압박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에서는 6월부터 총 3번의 금리 인하를 반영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를 보시면요. 3월 FOMC에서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99%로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요. 25bp 인하 가능성은 1%입니다. 이보다 중요한 거는 남은 올해 언제 얼마만큼 금리를 인하하느냐인데요. 보시면 현재 시장에서는 6월 첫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총 3차례 75bp 인하로 후퇴한 상태입니다. 3월 FOMC에서는 경제전망 summary와 함께 점도표가 나오기 때문에 시장 예상보다 적게 금리를 인하한다라고 명시를 하게 되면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인한 단기 가격 조정이 나올 것으로 대다수 예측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기존과 별 다름없이 세 차례 75bp 인하를 한다라고 하면 불확실성 해소 관점에서 증시에 긍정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3월 FOMC는 남은 3월 단기 방향성의 바로미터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80달러 안착이냐 아니냐의 유가입니다. 유가는 복합적인 상황들이 맞물리면서 현재 80달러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먼저 IEA가 올해 글로벌 원유 수요 전망을 상향한 것과 미국의 드라이빙 시즌을 앞두고 원유 수요 개선에 대한 기대, 또 한 가지는 공급 우려인데요. 러시아 원유 정제시설에 대한 우크라이나 공격입니다. 기술적 분석가들은 이 200일 이평선의 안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현재 차트상 단기적인 상승 추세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80달러에 안착을 하고 84달러까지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시장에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은요, 3월 FOMC에 영향을 받을 투자자산들이 주식시장 외에도 상당히 많은데요. 첫 번째, 10년물 국채 수익률 일간 차트입니다. 현재 최대 저항인 4.33% 상단에 다가서고 있고 단기 추세를 만든 상태입니다. 3월 FOMC 결과에 따라서 현재 이 박스권 아니냐 아니면 4.33을 돌파하느냐 여부인데요. 이 저항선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첫 금리 인하 시기 후퇴로 봐도 무방하고요. 그럴 경우 4.5%까지 기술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금인데요. 금이 고공 행진을 보이다가 단기 조정권에 들어왔습니다. 이것 또한 첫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인해서 조정을 보이기 때문에 3월 FOMC 회의 결과는 금의 추가 상승이냐 추가 조정이냐의 가장 큰 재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역시 지난주 CPI, PPI 예상치 상회로 금리 인하 시기 후퇴로 단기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차트로는 20일 이평선이 깨지지 않는 한 견고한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판단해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주간 차트를 보시면 현재 최고치를 경신 후에 조정을 보이는 양상인데요. 3월 FOMC 결과에 따라서 돌파 후 안착이냐 추가 조정이냐의 분기점이 될 것으로 대다수 보고 있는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차트 분석가의 의견입니다. QQQ 나스닥 100 하방 리스크는 무엇입니까? 라는 메시지를 갖고 왔습니다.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트 분석가는 나스닥 100 ETF가 약세 divergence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약세 divergence는요, 이 고전적인 신호는 RSI가 하향 기울기를 시작하는 동안 가격이 계속해서 높은 추세를 보일 때다. 이와 같이 지표는 하락하고 있는데 주가는 고점을 높이고 있는 상태. 이를 약세 divergence라고 합니다. 이 패턴을 언덕 꼭대기에 도달할 때 증기가 고갈되는 열차로 생각해보자. 이러한 모멘텀 약화는 일반적으로 강세 국면이 끝날 때 발생하며 이때 매수자가 지쳐 시장을 더 높게 끌어올릴 모멘텀이 충분하지 않을 때이다. 이 약세 divergence가 약간 우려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조지표로 보자면 RSI가 이 50 전후에서 반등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Divergence에 대한 설명은 이와 같은 것인데요. 지표는 내려가는데 주가가 올라갈 때 하락형 분기현상 divergence, 주가는 떨어지는데 지표는 올라갈 때 상승형 divergenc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하는 거는 Bullish Percent Index BPI라는 걸 갖고 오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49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BPI에 대해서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PI는 PNF 차트를 기반으로 한 시장 지표다. 12월 말에 이 지표가 약 90%였다는 것은 나스닥 100 기업 중 90개가 매수 신호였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번 주에는 지표가 50% 미만으로 마감되었다. 테슬라, 애플 등과 같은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으며 이는 이 시장폭 지표가 개선될 때까지 QQQ의 추가 상승 여력이 제한적일 것임을 시사한다. 즉, 보시면 BPI가 50 이상일 때 상승 추세, 50 미만일 때 하락 추세인데 현재 50을 깨고 내려온 상태에서 이와 같은 추세가 다시 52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야 현 추세가 유지될 수가 있는데 현재 50 밑으로 내려와서 약간의 우려가 된다. 이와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QQQ 50일 이동평균선 지지 여부입니다. QQQ가 조정 국면이 실제로 시작됐다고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은 언제인가? 이 차트 분석가가 첫 번째 제시한 하락 divergence의 완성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나는 단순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50일 이동평균선이다. 50일 이동평균선은 이건데요. 50일 이동평균선은 현재 금요일 종가보다 약 6달러 낮은 가격에 위치했으며 2월 저점인 425달러와 비슷한 수준이다. 따라서 이 수준이 유지되는 한 단기 추세는 실제로 양호한 상태를 유지한다. 50일 이동평균선 하향 돌파는 가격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다. 50일 이평선을 예의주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지지가 형성되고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현 추세는 큰 문제가 없다. 하지만 확실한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더 깊은 조정이 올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라. 이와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요. 나스닥 100 ETF 피보나치 분석인데요. QQQ가 50일 이평선 이탈 시 다음 행보는 어디일까? 이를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은 가장 최근의 상승 추세와 관련하여 가격이 얼마나 후퇴할 수 있는지 측정하기 때문에 하방 위험을 평가하는 데 매우 유용할 수 있다. 2023년 10월 저점에서 2024년 3월 고점을 적용하면 38.2 구간은 408달러가 될 수 있다.
추가 지지선은 50% 수준인 395달러, 61.8% 수준인 382달러가 될 수 있다. 테슬라와 애플과 같은 다수의 초대형 성장주가 최근 몇 주 동안 하락했다. 기술적 지표가 추가 하락 여력이 있음을 시사하는 가운데 잠재적인 지지선을 주의 깊게 주시함으로써 고르지 못한 시장 물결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락을 시사하는 기술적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서 핵심 키는 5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냐 이탈로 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나스닥 100 지수는 대형 기술주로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 조정을 보인 대형 기술주들의 재차 상승이 시장의 방향성을 알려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대표지수 차트인데요. 먼저 S&P 500 지수입니다. S&P 500 지수는 현재 20일 이평선을 깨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을 깬다라고 하면 그 다음 지지라인은 5050과 5000 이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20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견고한 상승의 모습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은 VIX 지수입니다. VIX 지수는 현재 16과 200일 이동평균선에 두 개의 저항을 받으면서 있는데요. VIX 지수가 16을 상향 돌파하거나 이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하게 되면 앞서 말한 20일 이평선이 확실히 깨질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16이라는 수치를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는 현재 이 단기 가파른 상승 추세선이 깨진 상태입니다. 현재 최고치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앞서 미 차트 분석가가 QQQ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스닥 지수 또한 위쪽으로는 돌파 여부, 아래쪽으로는 주요 지지라인과 맞물리는 50일 이평선의 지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부분에 이탈이 없는 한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현 추세는 유지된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 다음은 다우존스 지수인데요. 다우존스 지수는 20일 이평선 위아래에서 좁은 박스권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역시 50일 이평선을 지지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시장의 깊은 조정이냐 아니냐로 판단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한 주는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FOMC가 열립니다. 경제전망 summary와 점도표가 나오기 때문에 점도표의 변화 여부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큰 방향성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불확실성 해소 관점으로 나올지 아니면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인해 단기 가격 조정이 나올지 중요한 분기점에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월 FOMC는 채권 수익률, 금, 비트코인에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남은 3월 전체 투자자산에 큰 영향을 줄 바로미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